네, 오늘 완자 수업은 파박 실력 문제와 응용 문제 수업 진행하겠습니다. 일 번 보기와 같은 방법으로 사십이와 삼십육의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배수를 구하시오. 자, 이 방법을 봤을 때 최대 공약수는 이제 왼쪽 한 줄 곱셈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 이 곱하기 이는 사가 됐어요. 최소 공배수 같은 경우에는 니은 곱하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 삼, 사를 모두 곱한 사십팔이 최소 공배수가 됩니다. 자, 사십이와 삼십육을 해보죠. 자, 이로 먼저 합니다. 이십일, 십팔, 그 다음 삼으로 삼, 칠에 이십일, 삼, 육, 십팔. 칠과 육은 더 이상 나누, 나눌 수 있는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끝이 난 겁니다. 먼저 최대 공약수는 왼쪽 한 줄 곱셈이죠. 그래서 이와 삼 곱하기를 하면 육이 됩니다. 자, 다음 최소 공배수는 니은 곱하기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육 하면은 이, 삼은 육, 육, 칠에 사십이, 사십이 곱하기 육 하면 육, 이십이, 육, 사, 이십사, 이백오십이가 되겠습니다. 이 번은 여러분이 똑같이 구해보면 되겠죠. 삼 번 십육과 이십의 최소 공배수를 두 가지 방법. 이거는 이제 곱셈식과 어, 여러 곱인데, 이제 우선 약분을, 아니, 약수를 구하는 방법대로 이렇게 써줍니다. 이, 팔, 사, 사 끝났죠. 팔, 이, 십육, 일 해서 곱셈식을 이대로 둡니다. 그 다음에 이십, 일, 이십, 이, 십, 삼 안되고 사, 오, 오, 사 끝났죠. 십, 이, 이십, 일 이렇게 되는데, 이 중에 같은 수가 있는 걸 찾아보세요. 이, 이 같죠? 사, 사 같죠? 그 다음 팔 되나요? 없죠? 십육도 없어요. 그럼 이와 일과 이와 사, 일과 이와 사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수가 있는 곱셈식을 데리고 오라 그랬죠. 그래서 자, 최대 공약수는 사가 됐지만 최소 공배수는 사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가 있죠. 같은 수를 먼저 데리고 와라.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친구들도 데리고 오라고 했죠. 같은 수라고 해도 옆에 붙어 있으면 데리고 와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최소 공배수 팔십 이렇게 되겠죠. 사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 해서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오 해서 팔십. 다음은 자, 이것 중에 가장 큰 수 있는 거 이렇게, 아, 숫자가 가장 작은 거 이가 있는 걸 데리고 와야 돼요. 이 곱하기 팔, 팔은 또 이 곱하기 사로 되겠죠. 자, 얘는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데, 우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로 두고 얘는 이 곱하기 십이죠. 십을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가 나오는데 같은 곱셈식이 이 곱하기 이죠. 얘를 먼저 쓰고 사 데리고 오고 오 데리고 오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해서 이것도 팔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 두 가지 방법 구하는 거를 어려운 친구들은 지난 수업 영상을 보면 어떻게 구하는지 잘 설명을 했으니까 그걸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 번 대화를 읽고 잘못 말한 사람의 이름을 찾아 쓰고 그 이유를 써보시오. 이십사와 이십팔의 공약수는 두 수를 모두 나누어 떨어지게 할 수 있어. 맞는 말이죠. 이십사와 이십팔의 공배수는 이십사와 이십팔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와 같아. 맞는 말이죠. 이십사와 이십팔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 사야. 이십사와 이십팔의 공약수를 구해보면 사, 육, 이십사, 사, 칠, 이십팔. 사는 최대 공약수입니다. 최대 공약수. 그쵸? 자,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라 그랬어요. 그래서 사의 약수를 구해보면 일, 이, 사죠. 그 중에 제일 작은, 가장 작은 공약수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미나가 틀렸습니다. 오 번 어, 중요한 문제네요. 십이와 사십을 어떤 수로 나누면 두 수 모두 나누어 떨어짐. 여기를 집중해야 돼요. 색깔도 강조를 할게요. 두 수 모두 나누어 떨어집니다. 자, 밑에는 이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인 수. 이거는 문제에 주로 나오는 유형의 문장입니다. 두 수 모두 나누어 떨어진다. 이런 문제는 보통 뭘 구하는 문제냐면 최대 공약수 또는 공약수를 구하는 문제예요. 자, 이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인 수. 이런 문제는 보통 최소 공배수 또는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의 형태만 봐도 아, 이건 이걸 묻는 문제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밑에 것도 똑같이 별표 세 개입니다. 자, 그러면 십이와 사십에 두 수 모두 나누어 떨어지는 수, 공약수를 의미하죠. 그 중에서 가장 큰 수, 즉 최대 공약수를 의미해요. 그래서 십이와 사십의 최대 공약수를 구합니다. 이, 육에 십이, 이, 사십. 자, 이, 이, 삼은 육, 이, 십, 이 곱하기 십은 이십. 삼과 십은 더 이상 나눌 수 있는 수가 없기 때문에 끝이 났어요. 최대 공약수는 왼쪽 한 줄 곱셈이라 그랬죠. 그래서 이 곱하기 이에서 사, 즉 최대 공약수는 사가 됩니다. 이십부터 육십까지 수 중에서 우선은 이거는 두 번째 보는 거예요. 첫 번째 보는 건 이겁니다. 이 조건 이의 배수면서 칠의 배수인 수, 즉 이와 칠의 공배수예요.
자, 이와 칠의 공배수인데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라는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와 칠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십사를 구할 수 있어요. 즉 십사의 배수를 구하라는 뜻이에요. 십사의 배수 중에서 이십부터 육십까지 수래요. 십사의 배수 중에 이십부터 육십, 십사 곱하기 이 하면 이십팔이 되죠. 십사 곱하기 일은 십사이기 때문에 안 돼요. 자, 그 다음 육십을 넘어가는 수를 찾을게요. 육십을 넘어가는 수를 찾으면 십사 곱하기 오 하면 칠십 넘어가죠. 십사 곱하기 사 해봅니다. 오십육. 그러면 넘어가니까 이는 안 되죠. 그럼 이도 되고 사도 되고 가운데 있는 뭐도 될까요? 삼도 되겠죠. 그러니까 이십팔, 다음 사십이, 그 다음 오십육 이렇게 세 개가 가능합니다. 이런 문제는 어떻게도 나올 수 있냐면 백부터 이백까지 이의 배수이면서 칠의 배수인 수의 개수는 이렇게 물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다양한 문제 형태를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칠 번 초콜릿 열여덟 개와 사탕 마흔다섯 개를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자, 여기도 밑줄 그어야 할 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주려고. 자, 이런 문제는 뭘 묻는 거냐? 이것도 최, 최대 공약수 묻는 문제예요. 자, 최대한 많은. 자, 밑에 팔 번 한번 볼까요? 우선 풀기 전에. 색연필 육십삼 자루와 볼펜 오십사 자루를 최대한 많은 모두 나오죠 또. 그러면 이거는 무슨 문제다? 최대 공약수 관련 문제다. 자, 이거 칠 번, 팔 번이 같은 유형이기 때문에 팔 번으로 해서 칠 번에 대한 해결 방법까지 같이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선 육십삼과 오십사의 최대 공약수를 구합니다. 지금 보면 이건 색연필과 볼펜 몇 자루씩이고 이거는 최대한 몇 명에게 해서 문제가 다른 것 같지만 사실은 같은 문제예요. 자, 어떻게 하면 칠, 육, 육, 구. 자, 되는 게 구가 되겠죠? 구, 칠에 육십삼, 구, 육에 오십사. 그럼 최대 공약수는 구죠. 그러면 여기서 이 구는 뭘 의미하냐면, 자, 최대한 많은 모둠이죠. 몇 모둠에게 나눠줄 수 있는가예요. 그러면 아홉 모둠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도 그러면 십팔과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면 삼, 육, 십팔, 삼, 십오, 삼 한 번 더 되죠. 삼, 이, 육, 삼, 오, 십오, 삼, 삼은 구죠. 최대 공약수. 즉 최대한 많은 사람 몇 명에게? 아홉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자, 칠 번 문제에서 한 걸음 더 나간 게 팔 번 문제예요. 자, 육십삼은 색연필이죠.
오십사는 볼펜이에요. 자, 그랬을 때 아홉 모둠에 한 모둠당 색연필 일곱 개, 볼펜 여섯 개씩 나눠줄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보면은 이게 초콜릿이고 사탕이죠. 그러면 아홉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데 한 명당 초콜릿 두 개, 사탕 다섯 개씩 나눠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칠 번, 팔 번은 같이 이렇게 같이 설명을 했는데, 이렇게 문제를 보면서 분석을 하고, 아, 이건 이렇게 되겠구나, 이건 이렇게 되겠구나, 이런 것도 같이 생각해 주면 좋겠어요. 칠 번, 팔 번 같은 문제는 많이 풀어보고 완전히 풀 수 있도록 익히면 좋겠습니다. 구 번, 아영이는 구 일마다, 여경이는 육 일마다 도서관에 갑니다. 아, 이것도 별표. 이것도 중요한 문제예요. 아영이와 여경이가 팔월 십일일 도서관에서 만났다면 다음으로 처음으로 다 도서관에서 만나는 며칠은? 자, 이런 문제는 뭐냐면, 자, 며칠 도서관에서 만났다면 또는 몇 시, 몇 시에 시작했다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문제가. 다음번에 처음으로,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어떤 문제냐면 최소 공배수 문제예요. 왜 최소 공배수냐? 아영이는 구 일, 구 일마다 오죠. 그럼 구, 십팔 일째 오겠고, 다음 이십칠 일 날 오겠죠. 자, 여경이는 육 일마다 옵니다. 육 일, 십이 일, 그럼 다음 만나는 날이 십팔 일이죠. 즉 구의 배수, 육의 배수 중에 똑같은 날을 찾는 거예요. 날짜는 계속 가니까요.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뒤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구 일과 육 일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삼, 삼, 구, 삼, 이, 육 해서 니은 곱셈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해서 십팔 일이라는 최소 공배수를 구했어요. 그럼 팔월 십일에, 십일에 처음 만났으니까 며칠 뒤에 만난다고요? 십팔 일 뒤에 만나죠. 그럼 여기다 더하기 십팔 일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팔월 이십팔 일이 되겠죠. 이런 문제를 이제 응용하면 구월 또는 시월에 만나는 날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십 번. 자, 문제 유형 나왔죠? 두 수 모두 나누어 떨어집니다. 모두 나누어 떨어집니다. 이건 무슨 문제예요? 자, 공약수 문제죠? 공약수. 공약수 또는 최대 공약수인데 가장 큰 수, 즉 최대 공약수 문제죠. 자, 여러분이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십일 번. 팔과 십의, 십이의 공배수야. 공배수인데 팔십보다 크고 백보다 작아. 즉 최소 공배수의 배수 중에서 팔십보다 크고 백보다 작은 친구를 찾는 거죠. 앞에 같은 문제 나왔었죠? 같이 풀어보면 되겠고요. 십이 번 장미 칠십 송이와 튤립 오십육 송이 뒤에 나옵니다. 제일 중요한 문구. 최대한 많은 꽃병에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꽂으려고. 최대한 나왔죠. 남김없이 똑같이 나누어, 즉 최대 공약수 이용하는 문제인데 아까 우리 색연필과 볼펜 풀었던 문제와 완전히 똑같은 문제 형태입니다. 앞에 설명했던 거 기억해서 풀어보면 되겠고요. 잘 기억이 안 나는 친구 다시 팔 번 설명을 보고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응용 문제입니다. 일 번 조건을 만족하는 수 구하기. 일 번 준영이와 규리가 카드 수 맞히는 놀이를 하고 있었습니다. 대화를 읽고 준영이 카드는 어떤 수인지 구해보시오. 내 카드 수 맞춰봐. 이 수는 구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아. 너무 많은데? 사실 구부터 십, 크고 십육보다 작은 건 많지 않죠. <laughs> 자, 오의 배수이고 삼십의 약수야. 오의 배수라는 거는 여기서 힌트가 나오죠. 오, 십, 십오, 이십 나올 텐데 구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다 그러면 오 안 되고 이십 안 되죠. 십과 십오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중에 삼십의 약수야. 이건 둘 다 삼십의 약수가 되기 때문에 딱히 안 봐도 돼요. 조금 더 설명하자면 이 수는 홀수야. 홀수면 답은 십오 구해졌죠. 자, 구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은 수 중에서 오의 배수이고 삼십의 약수인 수는 십과 십오가 되겠죠. 준영이 카드 수는 십오, 홀수니까. 이 번도 같은 형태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 풀어보면 되겠습니다. 삼 번 민주와 승우가 아래와 같이 규칙에 따라 바둑돌을 삼십 개씩 놓을 때 같은 자리에 흰색 바둑돌을 놓는 경우는 모두 몇 번인지 구하시오. 자, 이런 문, 이 문제 별표하시고 최소 공배수 문제입니다. 자, 이게 어떻게 바둑돌도 나올 수 있고 네모 세모도 나올 수 있고 또는 신호가 불이 켜졌다 꺼졌다 이런 문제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 흰색 돌하고 서른 개를 놓는데 같은 자리 흰색 바둑돌 보세요. 얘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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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규칙을 갖고 있죠. 근데 이 층 밑에는 이, 일, 이, 일이죠. 그래서 처음으로 흰색이 같이 나오는 게 몇 번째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죠. 그럼 그 다음에도 몇 번째로 나오겠어요? 여섯 번 뒤에 나오겠죠. 즉 이거는 육이 최소 공배수라는 거죠. 그래서 최소 공배수인 육의 배수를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바둑돌을 몇 개 놓을 때마다 흰색 바둑돌을 같은 자리에 놓습니까? 여섯 번이죠. 그럼 삼십 개씩 놓으니까 여섯 개, 여섯 번씩 삼십 개니까 몇 번 나와요? 총? 다섯 번이 나오겠죠.
밑에도 똑같은 문제네요. 자, 보세요. 흰색 돌을 같이 놓는 거 보면은 여기서 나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최소 공배수가 몇이에요? 십이죠. 그러면 육십 개씩 놓는다 그러면 문제 답은 다 나온 것 같아요. 오 번 어떤 수로 사십오를 나누면 나머지가 삼이고 오십을 나누면 나머지가 이입니다. 어떤 수를 구하세요. 자, 이 문제 형태도 아주 중요해요. 여러분 이거 못 푸는 친구, 헷갈려하는 친구 상당히 많습니다. 또 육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이거 못 푸는 친구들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완전히 외워두고 풀면 좋겠습니다. 자, 보세요. 사십오 빼기 네모와 오십 빼기 네모라고 하는데 왜 이러냐면 어떤 수로 나누면 나머지가 남는다 그러잖아요. 삼. 그러면은 사십오에서 나머지가 나니까 사십오에서 삼을 빼면 이거는 남, 나머지가 안 남는다는 거죠. 네모 사십오 나누기 네모 했더니 몫이 나오고 사십이가 됐고 삼이 남았죠. 그런데 만약에 삼을, 삼을 여기서 사십오에서 빼준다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가 되겠죠. 사십오 빼기 삼 하니까 요렇게. 그러면은 나머지가 남지 않겠죠. 그래서 네모는 사십오 빼기 삼의 약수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다, 자, 다음 오십 빼기 네모 해보겠습니다. 오십을 또 네모로 나누면 몫은 다르겠죠. 동그라미가 나올 텐데 나머지가 몇이 나온대요? 이가 나온대요. 그럼 사십팔이 된다는 거겠죠. 자, 나머지가 그러면 나왔는데 오십에서 이를 뺀다 그러면 오십에서 이를 빼면 사십팔이 되겠죠? 네모 사십팔에서 나머지가 안 남겠죠. 그럼 마찬가지로 네모는 몇의 약수가 되는 거예요? 사십팔의 약수가 되죠. 즉 네모는 사십오 빼기 삼과 오십 빼기 이의 약수가 됩니다. 약수. 그러면은 사십이와 사십팔의 공약수가 된다는 거죠. 얘도 나눠지고 얘로도 나눠지고 그렇게. 그러니까 사십이와 사십팔을 이제 딱 해주면 칠, 육에 사십이, 어, 안 되죠. 육, 육으로 되죠. 육, 칠에 사십이, 육, 팔에 사십팔. 가능한 거는 육밖에 안 되죠. 자, 이 문제는 필히 외워두고 문제풀이 방법을 정확하게 외워서 푸는 게 더 좋습니다. 이거 아 이렇게 풀면 되겠구나 하고 넘어가면 나중에 기억 안 나요. 자, 육 번 그대로 똑같은 문제이기 때문에 보겠습니다. 어떤 수로 칠십사를 나누면 나머지가 이이고, 자, 나머지가 몇이고 이렇게 나오면은 바로 지금 형태 문제를 팔십오를 나누면 나머지가 사입니다. 이렇게 어떤 수로 수가 하나라고 할 때는 최대 공약수 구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그러면 칠십사 빼기 이를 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 팔십오 빼기 사를 해줘야 돼요. 자, 칠십사 빼기 이 하면 칠십이, 팔십오 빼기 사 하면 팔십일. 자, 이거를 이제 나눠주면 뭐가 가능할까요? 구가 가능하죠. 구, 팔에 칠십이, 구, 구, 팔십일. 가능한 수는 몇이에요? 구라는 거예요. 자, 십이로 나누어도 삼이 남고 십육으로도 나누어도 삼이 남는 어떤 수가 있습니다. 문제 형태가 비슷한 것 같지만 다른 문제예요. 서로 다르다. 그래서 칠 번하고 육 번, 오 번하고 문제 형태를 많이 헷갈리는데, 자, 어떤 수로 나누면이에요. 어떤 수로 오십, 사십오를 나누면 어떤 수로 오십을 나누면, 이 문제는. 그런데 칠 번은 보면 십이로 나누어도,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 네모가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십육으로 나누어도 그러죠. 네모의 위치가 다르죠. 이거는 사십오를 네모로 나누었고 오십을 네모로 나누었죠. 네모의 위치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이 이 문제 두 문제 구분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형태를 써보세요. 네모가 밖에 있다면, 즉 나누는 수가 됐다면 최대 공약수 문제, 안에 있다면 최소 공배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문제 구분부터 잘 하고 그 다음에 문제 풀이 방법을 여러 번 반복해서 풀어서 완벽하게 익혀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십이로 나누어도 삼이 남고 십육으로도 나누어도 삼이 남는 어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로 나누어도, 아, 밑에 일 번을 보면서 그냥 같이 할게요. 어떤 수에서 몇을 뺀 수는 십이와 십육으로 나누어도 각각 떨어진다. 즉 십이로 몇 별을 했더니 어떤 수가 나오겠죠. 그런데 나머지가 삼이 남았죠. 자, 또 네모를 십육으로 나눠서 동그라미 목하고 여기는 몰라요. 그런데 나머지가 삼이 남았어요. 자, 그렇다면 자, 십이 곱하기 별 더하기 삼은 네모가 되겠고 십육 곱하기 동그라미 더하기 삼은 네모가 되겠죠. 자, 이거를 식을 조금만 바꿔서 삼을 넘겨봅시다. 십이 곱하기 별은 네모 빼기 삼이 되겠죠. 십육 곱하기 동그라미는 네모 빼기 삼이 되겠죠. 즉 네모 빼기 삼은 십이의 배수도 되고 십육의 배수도 된다는 거죠. 즉 그래서 어떤 수에서 삼을 빼는 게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이와 십육으로 각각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므로, 자, 십이 곱하기 별, 십육 곱하기 동그라미니까 나머지가 안 남겠죠. 배수니까. 십이와 십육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러면 어떤 수 중에서 가장, 여긴 사실 그러면 공배수가 들어가는 게 맞겠죠. 그래서 십이와 십육, 이, 육에 십이, 이, 팔에 십육, 다시 이로 이, 삼은 육, 이, 사, 팔. 자, 최소 공배수 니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십팔 곱하기 사 되니까 어, 아니네요. 이, 삼, 사, 십이, 십이네요. 이, 사, 사, 삼, 십이, 십이 곱하기 사니까 사십팔이 되겠네요. 맞는지 한번 볼까요? 사십팔 나누, 아, 어떤 수는, 아, 미안해요. 여기서 실수 있었어요. 최소 공배수는 사십팔을 구했죠. 그때 어떤 수에서 삼을 뺀 게 사십팔이죠. 그러니까 어떤 수는 정확히 오십일이 되겠죠. 요거 요거 선생님도 실수했는데 여러분도 실수하지 않게 끝까지 다 마무리 해주면 좋겠어요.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오십일을 십이로 나눠보는 거예요. 십이, 사, 사십팔 하면 삼 남죠. 오십일, 십육, 삼으로 하면 사십팔, 삼 남죠. 자, 그래서 맞는 수가 됐습니다. 팔 번 이것도 같이 풀어보죠. 십오로 나누어도 십팔로 나누어도, 즉 네모가 안에 있는 형태죠. 그러면 최소 공배수 이용하는 거죠. 자, 남는 거 이가 남는 거. 그러면 네모 빼기 이는 십오와 십팔의 공배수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십오와 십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면 삼, 오, 십오, 삼, 육, 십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육 하니까 구십이 나오네요. 자, 가장 작은 수는 얼마인지. 그래서 자, 최소 공배수가 구십인 거죠. 그런데 어떤 수는 네모 빼기 이가 구십이란 거죠. 그래서 네모는 구십 더하기 이에서 구십이가 되는 거죠. 마지막까지 잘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좀 많이 풀어줬는데 그만큼 중요한 문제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 강의를 보면서 여러분이 내가 이건 잘 못 풀겠다, 또는 설명 없이 또 잘 안된다, 다시 풀어보는데 설명을 들을, 들을 때는 알았지만 혼자 푸니까 안 풀린다면 여러 번 반복해서 꼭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이 문제들은 학교 시험에도 백 퍼센트 최소 한두 문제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열심히 반복했으면 좋겠습니다. 풀어주지 않은 문제 중에 헷갈리거나 어려운 문제 있으면 질문 남겨주시면 같이 설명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았습니다.